안녕하세요, 방랑하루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밝게 비춰주는 빛의 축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공세리 성당의 산타 마을입니다. 성당이지만 천주교 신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 점등 시간은 오후 5시부터 밤 12시까지이고 행사 기간은 2022년 1월 9일까지입니다. 성당 입장료는 따로 없습니다. 주차는 무료 주차장이 있는데 주말에는 방문하는 사람이 많으니 평일 밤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주의사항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성당 건물 안으로 들어가실 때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셔야 하고 조용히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. 가운데 통로로 걸어다니시면 안 되고 좌우 벽 쪽 통로로 이동해야 합니다. 맨 앞에 살짝 올라간 공간에는 올라가면 안 됩니다. 성당 건물 밖 실외 공간은 자유롭게 구경하실 수 있으나 피정의 집 쪽은 이용자 이외에는 출입이 금지되어 있으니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가족과 함께, 특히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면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혹시 행사 기간이 연장이 되면 고정 댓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방랑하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